안녕하세요 시바점점다 이번에 볼게요 오징어 게임인데 이어서 입으러 왔습니다. 와 이거 완전이고 이거. 이거 누가 만들었지? 이거 잔인한거 아니야? 이거 잔인하게 만들었어 이거 어? 게임. 일단 멈추고. 야디 찍어. 멈춰. 아이고 죽었다. 아저 고기 보 막. 라이트딱 멈춰. 난 로벅스 하야 돼. 난 로벅스가 아직 두 개야. 아또이 잔인하게 좀만지지 마. 라이트딱 멈춰. 와. Green l 딱 먼저. r e light. 딱 먼저. 와. g r e e 우후. 야나로봇스 얻었다. 예. 와씨 심장이 겁나 아프네 심장이 지금 군약 아직 나돈빵만는데나 그냥 가만 있어요 근데 눈도 깜빡 안 하는 아한명 아, 남았어 예 green light 과연 와이 친구 죽을 뻔했어 와나 로봇사나 돕다 어이 개꿀이대워 아이 쌍거네나로벅스이었대야 한번 나가볼까 다 해보고 따따따따 로벅스아 따. 다 The first game You will be playing red light, green light 시간 다 됐다 You are allowed to move forward when it s h o u t 무조건 빨리, 빨리 하고 멈춰야, 멈춰야 돼요. 아머 죽어요. 한 아, 마음대로 멈춰야, 멈춰야 돼요. 오씨 나는 아6 7이네 여기 빵만 내 네, 아쉽게 여기까지야 재밌었다. 구독 가져눌러 주세요.